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베팅 라이프를 위해 불철주야 분석하는 토토홈즈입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백 퍼센트의 적중률이 아니라도 반드시 수익 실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널려있는 뻔한 자료는 빠르게 넘기고 포인트만 집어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판단이 설 수 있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합픽은 영상 하단을 보시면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전한 스포츠 문화를 위하여 항상 최선을 다하는 토토홈즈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제일 불편하신 점이 뭘까 고민했습니다. 모든 채널들이 그러는 건 아니지만 가족방을 안내해준다 해서 연락을 하면 사이트 가입 권유를 많이 받아보셨을 겁니다. 저희 가족방은 가입 권유는 절대로 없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며 서로 정보를 교환하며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댓글에 있는 영어를 한번 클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바로 가족방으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의심하지 마시고 저희 시청자분들과 같이 웃고 떠들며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희 소통방에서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걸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고양소노와 대구한국가스입니다. 고양소노 스카이거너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일 대 팔십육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칠십일 대 육십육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팔 승 구 패 성적입니다. 전성현이 세 점슛 여섯 개를 터뜨리며 분전했지만 키 플레이어가 되는 이정현이 상대의 집중 견제에 막혔던 경기였습니다. 제로드 존스 대신 영입한 수비형 빅 맨 치나노 오누아쿠가 사십 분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혼자서만 여덟 개 턴오버를 쏟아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토종 포워드 대결에서 밀렸고 상대보다 열두 개 턴오버를 더 많이 기록했던 패배였습니다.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원주디비 상대로 칠십사 대 팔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일 대 구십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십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이 연패에 빠지게 되었으며 시즌 이 승 십사 패 성적입니다. 무릎이 좋지 않았던 김낙현의 결장이 이어졌고 믿을 수 있는 볼 handler가 없었던 탓에 공격 작업이 원활할 수 없었던 경기였습니다. 새롭게 합류한 듀반 맥스웰과 앤드류 니콜슨, 샘 조세프 벨랑겔을 제외하고는 토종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대헌이 토종 빅 맨 싸움에서 완패를 당했던 패배였습니다. 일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가 원정에서 백 대 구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정현의 다재다능한 능력이 빛이 났고 전성현에게 수비가 집중되었을 때 제로드 존스에게 많은 찬스가 생겼던 경기였습니다. 반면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앤드류 니콜슨, 이대헌이 분전했고 샘 조세프 벨랑겔의 경기력도 나쁘지 않았지만 신주영을 비롯한 세컨 유닛들의 경쟁력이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열일곱 개 세점슛을 허용하는 가운데 외곽 플레이에 강점이 있는 상대팀 외국인 선수를 수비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수원 케이티에게 석패를 당했지만 수비형 빅 맨 치나노 오누아쿠 합류 이후 몰라보게 공수 밸런스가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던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의 기세가 꺾였다고 볼 수 없는 타이밍입니다.
트랜지션과 볼 없는 움직임과 팀 디펜스 등 기본적인 부분의 기복이 나타나면서 리그 최하위 성적으로 추락한 대구 한국가스공사가 됩니다. 고양소노 스카이거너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원주디비와 서울삼성입니다. 원주디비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팔십팔 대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창원엘지 상대로 칠십 대 구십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십오 승 삼 패 성적입니다. 창원엘지와 경기에서 완패를 당한 것이 선수들에 대해 좋은 약이 되면서 수비에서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고 수비에서의 자신감이 공격 작업에 긍정의 나비 효과를 선물한 경기였습니다. 디드릭 로슨이 많은 활동량을 선보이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강상재와 김종규가 높이 싸움에서 힘을 보탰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선 알바노가 볼 handler의 역할을 다했으며 세컨 유닛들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승리였습니다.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홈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팔십이 대 구십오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칠십사 대 칠십칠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대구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팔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오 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사 승 십사 패 성적입니다. 코비 코번, 아반나바, 이정현이 분전했지만 수비에서 상대의 선수를 놓치고 속공을 많이 허용했던 경기였습니다. 일 쿼터 출발이 좋지 않았던 탓에 패배의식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선수들의 조급함이 고비 때마다 나타났던 상황입니다. 또한 세컨 유닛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했고 토종 빅 맨이 되는 이원석의 네 차례 세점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리는 가운데 골밑에서 밀려났던 패배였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원정 경기 이십일 연패 수렁에 빠져있는 서울 삼성을 믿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원주디비 승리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여자농구인 신한은행과 우리은행입니다. 신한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오십육 대 칠십팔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육십육 대 오십칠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비엔케이썸 상대로 칠 연패에서 벗어나는 시즌 마수거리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 되었으며 시즌 일 승 팔 패 성적입니다. 김소니아, 구슬이 분전했지만 열두 개 세점슛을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하면서 분위기를 내줬던 경기였습니다. 팀 야투와 자유투 성공률도 바닥을 쳤으며 사 쿼터에는 한 쿼터 최소 득점의 불명예 기록까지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이경은이 백코트 싸움에서 완패를 당했고 식스맨들의 에너지도 신통치 않았던 패배였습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팔십사 대 육십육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육십사 대 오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케이비스타즈 상대로 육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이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팔 승 일 패 성적입니다. 유승희가 결장했지만 열한 개 세점슛을 사십이 점 삼 퍼센트에 만족할 수 있는 적중률 속에 기록했으며 박혜진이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박지현이 노련한 경기 운영 능력을 선보였고 김단비가 팀의 중심을 잡아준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최이샘, 나윤정이 이전 경기 부진을 털어냈던 승리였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직전 경기 사 쿼터에 일 득점에 그쳤으며 올 시즌 일 승 팔 패 성적으로 최하위를 기록 중인 신한은행을 믿을 수는 없는 경기입니다. 우리은행 승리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국내 배구 삼성화재와 한국전력입니다. 삼성화재는 현대캐피탈에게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이 연승을 달리고 있으나 온전하게 승리한 경기는 많지 않습니다. 지난 경기도 요스바니가 삼십이 득점을 올렸으나 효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떨어졌고 김정호를 제외하면 효율이 떨어지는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세터가 흔들리기도 했는데 신인 세터인 이재현과 베테랑인 노재욱을 상황에 맞게 번갈아 투입하는 등 감독의 용병술도 좋은 편이었습니다. 다만 지난 경기 요스바니가 좋지 않았는데도 점유율이 사십오 퍼센트나 주어졌습니다. 계속 점유율이 이렇게 올라간다면 소위 말해 선수가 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나쁘지 않았던 국내 자원들이 계속 활약해야 합니다. 한전은 케이비를 상대로 삼 대 영의 승리를 따내며 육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경기력이 좋지 않았지만 상대의 경기력이 더 좋지 않아 승리할 수 있었고 이번 경기에서 다시 경기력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타이스와 임성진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고 서재덕이 구 득점을 기록했으나 이들의 효율은 삼십오 퍼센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지난 경기 효율이 높은 선수가 없었고 전체적으로 흔들렸기에 이번 경기에도 이들이 흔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경기력 반등이 필요하기에 일방적인 승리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한국전력이 역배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에 프렌을 추천드립니다. 오버 선택지도 높은 확률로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성화재가 국내 자원들의 흐름이 좋은 편이었고 한국전력은 전체적으로 흐름이 떨어졌습니다. 이번 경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나 한국전력 선수들의 다이나믹한 변화가 예상되지는 않습니다. 접전 끝에 근소한 차이로 한국전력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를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이 건전한 스포츠 문화를 즐기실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